자, 예제 3번 가겠습니다. 자, 예제 3번에 1번은 3x-2y의 세제곱이지. 그래서 얘는 어떤 공식을 사용하면 됩니까? 앞에 거 얘는 A 1번은 이거지. A-b의 세제곱. 자, 얘를 사용하면 되겠죠. 자, A-b의 세제곱. 얘는 어떻게 돼? A 세제곱 마이너스 3a제곱 b 플러스 3ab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b 세제곱. 자, 이걸 외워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a 세제곱 3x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a제곱 3x의 제곱 b 2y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3 플러스 3ab 제곱 3 곱하기 3x 곱하기 2y의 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2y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얘를 정리를 하게 되면 27x의 세제곱 마이너스 여기는 9, 2, 18에 3, 54, 54의 x제곱 y 플러스 36의 y제곱 마이너스 8y의 세제곱 이와 같이 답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은요. 2번은 이거지. A 플러스 얘는 2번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이거 이용한 거지. A제곱 B제곱 C제곱에 플러스 2의 AB BC CA. 자, 얘를 이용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다른 색깔로 할게. 자, A제곱, X제곱, B제곱, 4y제곱, C제곱, 9z의 제곱, 플러스 2의 AB, 마이너스 2xy, BC, 마이너스 6yz, 그 다음에 AC, 플러스 3xz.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전개하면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 자, x제곱 플러스 4y제곱 플러스 9z의 제곱 마이너스 4xy 마이너스 12yz 플러스 6zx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3번 가볼게요. 자, 3번식은요. 3번은 자, 뭐를 이용하면 되냐면 a 플러스 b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잖아. 자, 얘는 뭘 보면 된다고? 앞에 거에 얘가 그대로 나온 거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가 맞는지 확인하고 얘가 ab 두 개를 곱한 거에 마이너스 두 개 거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얘는 앞에 거의 세제곱 플러스 뒤에 거의 세제곱 x의 세제곱 플러스 2y의 세제곱이니까 8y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4번에 필요한 공식은 얘다.
자, 4번은 공식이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얘는 어떻게 되더라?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자, 이 세제곱이 요 앞에 있는 것만 갖고 오면 됩니다. 마이너스 3ABC. 자, 얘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가를 확인하고 얘를 풀면 되겠지. A, B, C 이렇게 되니까 A 세제곱, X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2Y 세제곱이니까 8y 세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기 A, B, C 이렇게 되니까 A, B, 2Y, C 마이너스 1 이렇게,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곱하면 여기가 플러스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x세제곱 플러스 8y 세제곱에 플러스 1 플러스 얼마? 6xy 이렇게 되겠죠. 6xy. 여기 마이너스 1이네. 자, 이렇게 되겠죠. 아셨죠? 자, 이거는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배운 곱셈 공식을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셨죠?